일단 중상자부터 호송해.
들것 챙겨와! 경상자는 들것에 싣지 말고!
이쪽이야! 의식이 없는 환자가 있어!
문부터 부숴야 돼! 해머 챙겨와!
여기로 가져와.
이 사람부터 옮겨!
의식 확인해! 활력징후 없습니다.
어? 뭐지? 네, 여보세요?
네, 여기 천국병원인데요. 혹시 남태훈님 자제분 되시나요?
네? 네, 맞는데요.
아버님께서 이십일 시 삼십팔 분부로 사망하셨습니다. 어머니께서도 위독하셔서 지금 빨리 병원으로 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수술방 들어갈 수 있는 의사들 다 대기하라고 해!
네, 지금 당직 선생님들은 전부 수술실 들어가셨고 비번이신 분들도 오고 계세요.
환자 혈액검사 진행했어?
알에이치 에이비입니다.
뭐? 하필이면... 하... 김 교수, 수술 진행 가능하겠나?
왜 당장 재현이 수술을 안 하는 거야? 어떻게 좀 해봐! 사람이 없으면 당신이 나가서 하던가!
아무것도 모르면 가만히 있어! 재현이는 내 아들이기도 해!
그러니까 우리 애 빨리 살려내라고! 이러다가 우리 애 죽으면 당신 내가 절대 가만 안 둬.
뭐가 어째? 아무것도 모르면서 말이면 다인 줄 알아!
뭐? 내가 못할 말 했어? 당신이 지금 하는 게 뭐가 있어?
하, 지금 혈액 얼마나 있어?
다른 혈액들의 상태는 병원에서 감당하지 못할 상황은 아닙니다만 아드님의 혈액 자체가 워낙 희귀하다 보니 당장에 병원 내에 남아있는 알에이치 에이비 혈액은 없습니다.
그런 것도 하나 제대로 준비 안 하고 뭐 했어?
김 교수님, 지금 급히 드릴 말씀이...
그게 어디 그렇게 간단한 일인 줄 알아?
뭐야?
그게...
뭐? 병원장님, 아드님과 같은 혈액을 가진 환자가 들어왔습니다.
아들하고 같은 피란 거잖아.
뭘 망설이는 거야? 당장 수술 들어가면 되잖아. 우리 아들 살려야지. 어?
어?
선생님!
뭐, 뭐야?
저희 어머니, 어머니 살려주세요! 제발요, 선생님!
이영선 씨 보호자분, 진정하세요.
수술비 다 낼 수 있어요. 부탁드려요, 제발!
저한테 이래도 소용이 없어요. 당장 수술해야 하는데 지금 병원에 보호자분 어머니의 알에이치 에이비 혈액이 없어요. 이럴 시간에 친척들한테 전화라도 해봐요. 당장에 혈액을 줄 만한 사람이 어디서 나타나지 않으면 당장은 수술 진행 못합니다.
제발! 제발요!
미안합니다.
안 돼요! 제발! 저, 저기요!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?
예?
지금 저희 어머니가 혈액이 없어서 수술 받아야 되는데
뭐야?
저희 어머니 좀 살려주세요. 제발요.
짜증나게 뭐라는 거야? 이거 안 나?
저기요! 제발 도와주세요.
미친놈인가?
부탁드려요, 제발! 안 돼요. 가지 마세요. 피가 많이 부족해요.
어, 어, 뭐야.
우리 엄마 피가 부족해요. 피가 피가 필요해요.
미친 사람인가 봐.
우리 엄마가 피가 없대요.
오빠 저기 봐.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살려주세요.
괜히 말 걸지 마.
혈액이 부족해요.
이상한 사람이 어떡해.
그래도...
누가 좀 도와줘요.
아, 그냥 가자. 빨리 와.
야! 여보세요?
이영선 씨께서 이십삼 시 오십칠 분부로 사망하셨습니다. 죄송합니다.
오빠, 우리 이제 뭐해?
오빠네 펜트하우스 갈래?
어? 오빠 펜트하우스도 있어?
걱정 말고 따라와.
좋아, 좋아. 뭐 하는 거예요?
아씨, 이거 놔!
야, 우리도 네 여친이랑 재미 좀 볼 수 있는 거 아니야?
이 새끼!
또 까불어 봐. 아! 이런
족밥 새끼가!
아, 이제 그만해.
지 여친 꼬신다고 아주 지랄은.
뭐야, 도둑났어? 어?
제발 도와주세요.
뭐야 뭐야? 와, 여자 몸매 개좋은데. 사람 저거 가짜 아니야? 아? 아? 야, 일로 와봐. 야! 왜 경찰에 신고하려고?
돌려줘!
어디 해봐. 이 쌍년아! 와, 개세게 때리네. 야, 됐고 편의점이나 가자. 아씨, 그 새끼 때문에 기분 잡초네. 뭐야, 왜 그래?
아니야, 아무것도.
안녕히 가세요.
야, 빨리 가자고.
야, 그 새끼 설마 죽은 거 아니겠지?
사람 그렇게 쉽게 안 죽어. 응? 웬 모기 새끼야? 이 동네 전기 상태 왜 이래? 어? 어, 야, 거기서 뭐해? 이 새끼가 대답을 하네. 헉!
뭐야? 이 괴물은! 떨어져! 떨어지라고! 살려줘! 아, 현장 좀 잘 지키고 있어 좀.
아, 거기! 라인 좀 잘 치고. 네, 알겠습니다.
어, 수고해. 아, 하루아침에 이게 웬 날벼락이냐?
그러게 말입니다.
이거 상태가 왜 이래?
모, 모르겠습니다. 꼭 무슨 익사체처럼 보이는데요?
하, 이거 국과수로 가서 정밀검사 한번 받아봐야겠다.
어, 끔찍하던데요?
오늘 새벽 두 시 삼십 분경 서울 팔월로에 있는 클럽 근처에서 한 건, 그 인근 주택가에서 두 건의 시체가 발견되었습니다. 특히 주택가에서 발견된 시신 두 구의 신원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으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넘겨진 상태입니다.
이 쌍년이 어디 서방이 얘기하고 있는데. 야, 뭐?
현장에 나가 있는 김민주 리포터 연결하겠습니다.
너 뭐라고 했어?
아주 꼴의 남자라고 쫀심은 있나 봐.
야! 미친년아! 어?
내가 뭐? 뭐? 돈 한 푼도 못 벌어오는 쓰레기가!
오늘 날 잡았다 이 개년아.
뭐 하는 거야?
어? 뒤져 그냥! 그러게 왜 개기냐고 이 아주 돈에 환장한 년이. 아휴, 니년 때문에 어? 이 술맛 떨어지잖아 이 씨발. 저게 뭐지?
어이, 김 박사, 뭐라도 나왔나?
어, 신원은 밝혀졌어. 헤비급 복싱 선수 출신이야.
복싱 선수라. 아까 보니 퉁퉁 부른 게 꼭 익사체 같던만.
아니, 그 시체 상태가 처음하고는 많이 달라졌어.
다, 달라졌다뇨? 어떻게?
정밀 검사를 해보니 확실히 뭔가에 찔려 수분이 빠져나간 흔적이 많더라고. 내 추측으론 뾰족한 바늘 같은 어떤 기계 장비를 이용한 것 같은데. 아, 그러고 보니 당신들 시체 변한 상태 아직 못 봤지? 확인해봐.
대체 뭔데? 이게 뭐야?